상구당구 강상구입니다. 꺾어치기 속 숨은 길게치기, 이제 느낌 확실히 아시겠죠? 이번에는 그 숨은 길게치기에서 수구와 일목적구의 기울기 변화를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처음에 제가 시작했던 기본 기울기는 수구와 일목적구의 기울기를 5칸으로 설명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그 5칸일 때 두께와 회전이 너무 치기 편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기준으로 잡았고, 지금 보시는 포지션은 수구하고 일목적구의 기울기가 6칸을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만 하나 바꿔주면 될까요? 옆으로 다 줬던 회전을 상단, two tip 상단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요 칸수가 더 커졌기 때문에 똑같은 방법으로 치게 되면은 1쿠션, 2쿠션 이후에 직접 맞거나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만큼 회전을 줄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께하고 모든 치는 방법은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8분의 6 두께의 맥시멈 회전이 아닌 two tip 상단을 주고서 가볍게 얹어주시면은 공이 편하게 들어가는 모습을 이제 시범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 공이 전의 맥시멈과는 좀 다른 회전이 빠진 모양의 또 하나의 부드러운 굴러감을 아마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이적구의 움직임이 다시 회전이 어떻게 변하는지 시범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포지션은 수구하고 일목적구하고 기울기의 관계가 6칸이에요. 6칸인데 달라진 건 여기 있던 이목적구가 대략 반칸 정도 올라갔어요. 이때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기울기가 하나 커진 만큼 이적구의 이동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방법하고 똑같은 구사를 하시면 됩니다. 8분의 6 두께의 중간 오른쪽 회전을 다 주시면 아마 시범으로 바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연습하면서 비교해 보시면 지금 이 포지션에서 내가 구사하는 꺾어치기와 지금 이 길게 치는 방법의 편안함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연습해 보시고 이 꺾어치기 속 숨은 길게치기, 그 위치와 포지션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